디자인 퀄리티는 키즈 헤드폰 중에 진짜 따라올 모델이 없을 정도로 잘 빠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진MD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라면 꼭 한번 고민을 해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키워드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키즈 헤드폰입니다. 요즘에 뭐 유튜브도 많이 보고 뭐 태블릿으로 인한 수업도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자녀들을 위한 이런 헤드폰을 찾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 것 같아요. 또 이런 키즈 헤드폰들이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비슷한 제품류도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왔고 브랜드들도 상당히 이 키워드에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키즈 헤드폰 중에 그래도 국내에서 지금 활발하게 신제품을 내고 판매까지도 좀 하고 있는 이 디알고의 신제품을 오늘 들고 나와 봤습니다. 이 디알고 브랜드가 국내 키즈 헤드폰 점유율에 상당히 많이 될 거예요. 아마 요즘에 좀 압박감을 느꼈을 겁니다. 뭐 여러 브랜드들이 키즈 헤드폰을 새롭게 출시를 하다 보니까 긴장을 한 것 같아요. 블라우풍트도 있고요, 브리츠도 있고, 아이리버, 필립스 브랜드들이 다 키즈 헤드폰을 출시를 하고 있거든요. 뭐 그래도 키즈 헤드폰의 뭐 선두주자라고 할까요? <laughs> 제가 받아보고 나서 사용을 해봤지만 정말 이게 키즈 헤드폰의 퀄리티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나? 라고 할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 나왔습니다. 디자인을 딱 보더라도 마감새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헤드폰 어떤 좀 장점이 있고 왜 구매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알고 키즈 헤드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뭐 모델명은 BH08CK <laughs> 어렵죠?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라인업들은 07C라는 모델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꼭 얘를 뭐 어린애들이 사용한다? 이게 아닌 뭐 여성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왜 키즈 헤드폰일까요? 그냥 작아서 귀여워서? 그런 것보다도 청력에 민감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볼륨을 높였을 때 제한을 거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키즈 헤드폰이라고 하면 블링 블링한 아니면 귀여운 이런 제품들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이번에 디알고에서 출시한 이 헤드폰은 클래식합니다. 헤드폰을 많이 사용을 해보신 분들은 좀 느끼셨을 거예요. 마샬의 메이저4 디자인과 좀 흡사합니다. 이런 폴딩 기능, 폴딩이 됩니다. 네, 헤어밴드 조절하는 부분도 메이저4하고 거의 똑같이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분들도 충분히 부담 없이 사용할 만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볼륨을 제한하는 기능 자체가 들어갔는데 여기 버튼 보이세요? 이 버튼을 누르면 볼륨 제한을 해제하고 끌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고로 어린 아이들이 사용할 때는 볼륨 제한을 걸어 두시면 될 것 같고, 성인분들이 사용하면은 이 버튼을 눌러서 볼륨 제한 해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보면 좌우 상하 이렇게 버튼으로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전원 버튼 또한 이 버튼 하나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최신 블루투스 5.4 버전이 들어갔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는 40mm 드라이버가 들어갔다고 하고요. 코덱은 AAC, SBC 코덱 두 가지가 제공이 됩니다. 무게는 어린아이들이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무게는 정말 가볍습니다. 135g이래요. 배터리 성능은 2시간 완충에 최대 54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길게 사용할 수 있겠죠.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어요. 이렇게 화이트, 퍼플, 카키 이렇게 세 가지로 됐는데 색감이 세 개 다 잘 빠졌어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색상이 제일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어요. 실물로 보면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 특이하지 않으세요? 여기. 대부분의 키즈 헤드폰류가 over-ear형, 그래서 귀를 이렇게 감싸서 덮는, 근데 이 제품은 on-ear 방식입니다. 귀에 그대로 올려서 사용하는 이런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밴딩의 장력도 그렇게 강하지 않은 편인 거고, 요 위에 있는 쿠션, 헤어밴드 쿠션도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요 이어패드도 쿠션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는 정말 만듦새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 디알고에서 진짜 이 갈고 좀 만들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구성품에 유선 연결을 할 수 있는 C2 3.5 AUX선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유선 연결을 하셔도 좋고 블루투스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40mm 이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퀄리티의 제품이 이 가격에 출시가 됐다는 것조차도 지금 조금 놀랍긴 한데, 키즈 헤드폰이라 그래서 그간 저도 좀 많이 무시한 편이 있었어요. 그냥 저렴한 헤드폰인데 소리가 뭐 어느 정도 괜찮겠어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베이스가 이 가격대의 베이스가 맞나 싶을 정도로 세팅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이게 해상력이 막 해상도가 이렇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플리케이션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 제품 자체에 세팅된 상태로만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편하게 사용하실 분들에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블루투스 헤드폰이니까 마이크가 당연히 중요를 하겠죠. 밖에 나가서 사용하실 분들도 계시니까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디알고 BH08CK 마이크 성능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08CK 마이크 성능 테스트 중입니다. 디알고의 키즈 헤드폰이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편의 기능이라고 할 이렇다 할 세팅은 없고요. 청력 보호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그리고 이렇게 폴딩이 가능한 디자인이다 정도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착용을 했을 때 답답하지 않고 편안하게 감싸주는 이런 밴딩 처리와 이어 패드, 이게 너무 개인적으로도 마음에 듭니다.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죠. 5만원대 여도 이 제품을 살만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출시되는 가격 29,800원입니다. 이 정도의 퀄리티에 29,800원이면 정말 그냥 쏟아붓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3월 24일부터 3월 30일까지 쿠팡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을 하는데 5,000원 프로모션이 붙습니다. 혹시나 이제 키즈 헤드폰이라던가 아니면 여성분들 데일리하게 클래시컬하게 착용할 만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사전 예약 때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정도 퀄리티에 이만한 가격이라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디알고의 BH08CK 세 가지 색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디자인 퀄리티는 키즈 헤드폰 중에 진짜 따라올 모델이 없을 정도로 잘 빠졌습니다. 사운드 성능도 그렇고 편안한 착용감까지, 더군다나 저렴한 가격대까지, 되게 가볍고 데일리하게 착용할 만한 이런 헤드폰을 생각하신다면 이 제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녀에게 선물해 줄 분들은 지금 바로 사전 예약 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진MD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의 진MD 카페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MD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